사 강 첫 번째 대결 일영과 피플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변우량 선수, 이진철 선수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아, 첫 번째 대결을 펼칠 선수인데 변우량 선수가 피플팀을 딱 아, 선정을 하니까 조영미 선수가 이진철 선수가 변우량 선수를 작살낼 거라 했어요. 예? 자, 근데 시청자 여러분, 우리 이진철 선수가 어떤 선수냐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김기택 감독과 같이 운동을 했던 선수입니다. 선수. 알았어요? 아, 몰랐어요. 빨리 마이크 대요. 알았습니까?
몰랐습니다. 당황스럽네요.
그 피플팀을 지금 잘못 골랐어요?
네, 잘못 골랐어요.
예. 어, 아니 근데 김기택 감독은 어떻게 운동을 하게 된 거죠?
어, 그때 이제 소년체전이었었는데 저희는 이제 서울 대표팀으로 왔고 김기택 감독은 충청북도 대표로 나왔었어요. 그래서 시합장에서 많이 만나서 시합을 했죠.
와.
그때는 누가 더 실력이 더 낫습니까?
그때도 아 솔직히 말하면 이제 김기택 감독은 중학교 때는 이게 막 에이스는 아니었었어요. 근데
이진철 선수의 말은 김기택 감독과 그때는 뭐 서로 뭐 실력이
저보단 낫는데
조금 낫죠, 조금.
오.
그랬습니다. 근데 그때 그래도 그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됐으니까 지금은 아주 존경스러운 친구입니다.
네.
중학교 때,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중학교 때 지켜봤던 김기택 감독이 이렇게 훌륭한 선수가 될 거라고 그 당시 예상했습니까?
못했습니다. 못했습니다. <laughs> 중학교 때는 진짜 못했습니다. 아주 저 조금 했었고 김기택, 김기택 감독 조금 했었어요. 그다음에 <laughs> 그리고 뭐 파워가 있고 그런 것도 아니었었거든요.
지금도 조금 해요.
근데 그렇게 노력을 해서 그렇게 됐으니까 참 대단하죠.
감독님 기억나십니까?
네.
어. 어.
오, 그때 어땠나요?
아니, 진철이 잘했죠. 잘했는데 여기서 하나 정정해야 될 게 저 중학교 때도 정말 잘했어요. 왜냐면 중학 아니 중학교 첫 때에서부터 개인전, 개인복, 단체전 다 삼관왕하고 그랬어요.
파워가 없대잖아요. 맞습니까?
단체전은 이제 저 우리 김기택 감독보다 더 에이스들이 있었어요. 그 팀에. 그래서 그런 생각하고.
아, 너 왜 나왔어 오늘? 친구야, 왜 나왔어?
그래도 올림픽 메달 딸 때까지 얼마나 노력을 했으면 그 저 에이스들을 다 제치고 예, 고등학교 때부터는 뭐 완전 에이스가 된 거예요.
네.
감독님, 그럼 지금 일영팀이 지금 여기 피플팀을 지금 골랐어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볼 때 일영팀 잘 못 고른 것 같은데 진철이는 진철이는 잘하는데 제가 다른 분들을 잘 모르니까.
어. 아, 진철 씨만 잘하고 이쪽 나머지 이쪽 세 명이 그러니까 <laughs> 예. 아, 예. 여기만 에이스. 여기는 그냥 Peace, peace, peace. 아, 오랜만에 본 친구에게 친구야 하면서 한마디 해주세요.
아, 친구야, 너무 반갑고 이제 늙, 저 지금 보니까 너무 많이 늙었는데 이제 여- 열심히 운동 운동을 좀 열심히 해라.
야, 아까 나 네가 내 형인 줄 알았어. 쟤 오늘 왜 그래 나한테.
형 운동 좀 해라요, 운동 좀. 나이 들었다고.
예, 저 오늘 해설하면서 너 흉 좀 보마.
아. 자, 우리 변우량 선수.
탁구장에서 잊지 못할 인연을 만났다고 하는데 이게 뭔가요?
아, 예. 저, 어, 저기 제가 군대 생활할 때 같은 그, 어, 저 전우를
어, 왜 이렇게 말을 못해요? 아, 답답하네 진짜.
전우가 네요.
집에서도 이렇게 잠깐만 아내분하고도 이렇게 말 대화가 잘 안 되죠, 소통이요.
잘 됩니다.
어, 아내분 어디 계세요, 아내분? 잠깐만, 아내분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지금 애가 자고 있는데 저기 남편하고 집에서 대화는 잘 됩니까?
네, 어,
대화요? 네, 거의 제가 말하는 편입니다. 네.
우리가 얘기하면서 답답하거든요. 집에서 답답할 때 있어요?
네, 저는
우리 남편이 정말 어때, 탁구 선수로서 오늘 이진철 선수 이길 것 같습니까?
이길 걸 믿습니다.
남편에게 한마디.
여보, 파이팅!
어, 네. 사 강 첫 번째 대결, 일영과 피플의 대결, 이진철 선수와 변우량 선수의 대결로 시작합니다.
오늘 심판을 맡아주실 이숙종 심판을 소개합니다. 자, 오늘 선수들에게 한 말씀 한다면요?
예, 오늘은 규정에 어긋나지 않게 바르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어우, 머리도 이쁘게 하고 오셨네요.
네.
좋은 심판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일영의 변우량 선수와 피플의 이진철 선수의 첫 번째 대결 시작합니다.
자, 일영과 피플의 첫 번째 대결인데요. 변우량 선수, 이진철 선수 대결 시작합니다.
오,
와, 네. 시작과 함께 강력한 스매싱이었죠?
네. 네, 이진철 선수 드라이브에 의한 강력한 스매싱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지금 변우량 선수는 완전 수비 선수고요.
와.
이진철 선수는 수비를 잘하는데 이진철 선수보다 더 수비를 하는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공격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나이스 샷.
아.
지금 저걸 잘해요. 지금 푸시성 쇼트 저걸 잘합니다. 이진철 선수.
오, 네. 네, 영.
사 대 영.
아, 사 대 영.
오, 한 점도 못 따고 있습니다.
네.
변우량 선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오, 이진철 선수, 제가 아까 같이 연습을 좀 했거든요.
네네.
제가 몸을 너무 잘 풀어줬나요? 아주 잘하는데요.
아, 네.
네. 어, 잘 친다, 야. 너 오늘 보니까 쇼트로 시작할 것 같아. 변우량 선수도 제가 볼 땐 잘하는 선수인데 너무 상대가 강한가요?
네. 네.
자, 드라이브, 어? 드라이브, 어, 나이스 드라이브.
아, 정말 한 점도 주지 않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예.
이게 웬일입니까? 이런 경기는 또 처음이네요.
아, 처음입니다. 네.
자, 이진철 서비스.
아, 좋아요.
네, 육 대 영. 어, 저는 감독님과의 경기를 보고 싶어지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야,
자, 변우량 선수 서비스.
아, 서브 좋아.
아, 네.
아, 오.
이렇게 한 점.
예, 전진회전 서브 아주 좋았고요. 네.
변우량 서비스.
드라이브, 아, 네, 네.
아, 네. 이렇게 실책들이 하나씩 나오네요.
네.
네.
자, 자, 이진철 선수 드라이브 할 때 약간 이제 몸이 먼저 이렇게 좀 이렇게 먼저 쓰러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조, 네. 그렇죠. 이진철의 서비스.
네. 카트, 카트, 커트, 커트, 커트. 드라이브, 드라이브. 아, 좋아요.
아오, 와, 진짜 선수였던 분들은 다르군요, 달라도.
아, 네. 아, 제 친구입니다.
<laughs> 자, 이진철 서비스.
카트, 카트. 자, 카트, 카트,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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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아, 행운의 볼까지 따르네요.
아, 야, 여섯 점 차이로 벌어져 있습니다.
스코어도 앞서가는데.
팔 대 이.
아, 저렇게 우리 친구가 공 치는 거 보니까 저도 탁구를 치고 싶네요, 이제 막. 아.
네, 두 분이 같이 치시면 당연히 이기시는 거죠?
글쎄요, 아니요, 아니요. 모를 것 같아요.
아닌가요?
모를 것 같아요.
어, 한번 붙어봐야겠는데요.
모를 것 같아요.
친구, 그 오랜 예, 예전에 만났던 친구의 경기 궁금해집니다.
그러니까. 좋네요.
<laughs>
자, 카트. 아, 아주 변칙이네요, 변우량 선수. 자, 디펜스 잘했고요.
오, 와, 이걸 또 쳐내네요.
자, 커트. 커트. 아주 이진철 선수 아주 걸어다니면서 치고 있죠.
<laughs> 어, 네.
드라이브. 자, 스매싱!
와.
스매싱! 아, 잘하네요.
와, 진짜 볼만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친구야.
아, 누구야?
<laughs>
아, 저희 이게 방송이 잘못하면 편파적으로 갈 수 있는데 잠깐만요.
네, 구 대 삼, 육 점 차입니다.
자, 네. 자, 변우량 선수. 자, 공격! 아, 좋아요.
네, 변우량 선수 한 점 만회합니다.
변우량 선수 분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 대 사. 서비스. 커트. 커트. 자, 이제 드라이브 살살 걸고 스매싱! 스매싱! 받았습니다. 저걸 잘해요.
우와. 우와. 네.
자, 이제 게임은 해봐야 돼요. 끝까지 가봐야 됩니다.
네, 첫 번째 경기부터 정말 볼만하네요.
네. 아우, 이거 진짜 첫 게임에서부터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변우량 선수 서비스.
스매싱! 아.
아, 네, 그래도 바짝 따라 붙습니다.
네, 자, 저러다가 이제 막상 또 공격하려면 안 들어갑니다. 변우량 선수 아주 정말 특이하게 완전 변칙 플레이입니다. 백, 커트, 백, 커트, 스매싱! 스매싱! 아, 좋아요.
오, 네.
좋아요.
자, 매치 포인트.
아.
이진철 선수 먼저 게임 포인트에 다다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진철의 서비스. 자, 이진철의 서비스.
네. 경기 내용은 아주 좋습니다. 아, 아깝네요.
아, 네.
십일 대 육으로 이진철 선수가 먼저 첫 경기 가져갑니다.